그런 경우가 있거든요.
아,
그럴 때는 이제 그 다음에 오셔서 막 클락션도 막 울리시면서 오셔서 왜 빨리 안 받냐고 막 화내고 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.
음, 그렇군요. 진짜 그런 분들에게는 <laughs> 이런 어떤 이해가 필요하네요.
그러게 필요하네요, 정말.
네, 네,
아, 모든 사람이 뭐 800원 내고 툭툭툭툭 지나가는 건 아니니까요.
네.
네.
아니, 그 고액권을 내신다는 분들 최고로 많이 나가본 총액수가 얼마?
네, 5만 원, 800원이요. 5만 원권을 주시면 실수를 하면 안 되니까 또 세고 또 세고 이제 한 여러 번 세고 드리거든요. 그러면 그동안에 이제 네, 시간이 지체가 되니까 이제 왜 빨리 안 받냐고
49,200원.
그리고 심지어 미납금을 좀 처리해달라는 그런 분도 계시고 그러세요.
지나가시면서. 네. 네, 그렇죠. 저희 도로에 그냥 지나가시는 분들이 계세요.
네.
그러면 그 다음에 저희한테 오셔서 지난번에 안 낸 요금이 있으니까 좀 확인해달라 그러면 저희가
네.
네.
사무실에 또 확인도 하고 금액도 확인을 하고 이렇게.
세상에. 음.
하루 평균 몇 대 정도의 차량이 지나갑니까?
저희가 차로마다 좀 그 차이가 많은데요.
음,
이제 혼용이라 그래서 하이패스도 지나가고 현금도 지나가는 차로는
그렇죠. 네.
음,
예, 현금 차선이 많지 않아서 많지 않고요.
음.
오로지 이제 현금만 받는 차로는 뭐 1,000대, 1,500대, 뭐 많으면 뭐 2,000대 가지고 저희가 이제 뺀다고 얘기하거든요.
어, 네.
와, 세상에.
그렇죠.
그러면은 정말 정말 많은 부류의 손님을 만나실
예.
그러네요.
것 같네요.
네, 네.
네.
그거 좀 크게.
어, 기분 좋아지는 손님도 있지만, 귀찮은 분도 있고.
예. 좋은 분들도 있고.
네, 좋으신 분들은 이제 아침에 출근 저희가 그런 분들은 아침에 이제 과일 같은 거 드시려고 갖고 왔다가 요금이랑 같이 저희한테 주시는 경우도 많고요.
음. 아, 좀.
네, 화분 같은 것도 싣고 가시는 분, 종이라고 분들은 뭐 10원짜리 80개 이렇게 종이컵에 넣어가지고 넣고 이렇게 가세요.
네. 어, 엄청 싫으셔요.
그러면 셀 수가 없으니까 그냥 가시라긴 하지만 거기서 돈이 모자라면 저희가 가서 메꿔야 되거든요.
네?
근데 잔돈이 이제 많으니까 저희한테 주시긴 하는데 받는 저희는 이렇게 현금은 관리가 잘 안 돼요.
아, 그럼요.
얼마나 또.
그리고 제가 경험하진 않았는데 동전을 500원짜리 두 개를 그때 확 던지고 가시는 분도 계시다고 하더라고요.
음, 음. 네?
부스 안으로 그냥 던지고 간다.
네, 네네, 거의, 네네.
500원짜리 두 개를.